자, 154번 보면은 지금 AB가 13이고 AC의 길이는 15인 삼각형 ABC에서 지금 수선으로 이렇게 만나고 있고 BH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BC의 길이는 3x-1이라고 할 때 AH의 길이를 구하여라. 선분 AH는 지금 이 길이 물어보는 거죠. 자, 이 길이를 구할 건데 우선은 지금 직각삼각형 두 개가 보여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자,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부터 표현해 보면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AH의 길이를 표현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가장 긴 변이 13이고 나머지가 X지. 그럼 가장 긴 변의 제곱에서 나머지 변의 제곱을 뺀 거에 루트 씌우면은 AH라는 높이가 나오겠죠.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한 거죠. 자, 그런데 오른쪽 삼각형 이쪽에서 봐도 가장 긴 변의 제곱과 나머지 여기 변의 제곱을 빼서 루트 씌우면 이 길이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AH를 한 번 더 표현해 보면 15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부분 길이는 이 전체 길이에서 x만 빼주면 되죠. 그게 2x-1이네. 그럼 2x-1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랑 같다란 얘기야. 그럼 높이가 어쨌든 얘도 AH고 얘도 AH니까 얘네 둘이 같다라고 놓고 우리가 풀어줄 수가 있겠지. 자, 그럼 같다라고 놓게 되면 양변의 제곱을 하게 되면 루트 루트 없어지고 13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과 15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의 제곱과 같겠죠. 요거 나머지는 2차 방정식 예쁘게 정리해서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